부모님이 꿈에 나오면 이 뜻입니다. 부모님이 꿈에 나타나셨나요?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돌아가신 부모님 꿈을 꾸고 궁금해하십니다. 오늘 그 의미를 알려드릴게요. 부모님이 웃으며 나타나셨다면 이건 당신이 지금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부모님이 하늘에서 지켜보며 응원하고 계세요. 부모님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나타나셨다면 지금 당신의 건강이나 생활을 돌아보라는 메시지입니다. 무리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부모님이 음식을 주시거나 함께 식사하는 꿈이라면 이건 좋은 기운과 복이 들어온다는 길몽입니다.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심리학적으로는 부모님 꿈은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위로와 안정을 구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힘든 시기에 더 자주 나타나시죠? 꿈을 꾸셨다면 부모님 산소에 다녀오시거나 부모님 생각하며 좋은 일 하나 해보세요. 마음이 편안해지실 겁니다. 부모님은 언제나 당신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마음을 기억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